안녕하세요.
윗집이에요.
Star Seojin입니다.
이 소리는 안 나는
네, 오늘은 엄마가 무슨 일이 위층에서 거의 소리가 소음이 들리는 것 같은데 엄마가 가서
여기 그럼
지금은
끼익 소리가 났는데 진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화장실하고
들어보시겠어요?
싱크대하고 싱크대하고 한번 틀어볼 테니까 들어보라고.
서진아, 쉿, 조용히.
예.
그거밖에 없잖아 지금. 그죠? 이 소리 무슨 소리야 이게 지금?
이거보다 훨씬 심한 소리인데.
아니 이게 아니 잠깐만요.
이게 무슨 소리인데?
어디 후황 틀어놓으신 데 없죠?
없죠. 이거 우리 집 소리 아니에요.
이 집이에요. 이거 후황 소리, 후황 소리.
이건 후황 소리인데? 그죠?
그러니까.
이름 소리.
그리고 소음은 훨씬 심하거든요.
그것 좀 줘봐요, 목탕.
이게 후황 그렇죠.
수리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.
하지마, 하지마.